안녕하세요. ExcelSoCool 153번째 강의입니다. 오늘은 여러 개의 테이블에서 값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시면 됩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, 여러 테이블에서 값을 가져오는 건데요. 아래 예제를 보시면 A 지역, B 지역, C 지역 세 개의 표가 있고요. 표별로 제품과 가격이 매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건 제품과 지점을 지정하면 가격을 불러오게 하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참조해야 될 테이블이 3개죠. 참조해야 될 테이블이 여러 개이므로 우리 vlookup과 if 중첩을 이용해서 복잡한 함수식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만약에 이 지점과 누가 일치한다면, 이 A 지역이 일치한다면 뭐 어떻게 하래요? value if true니까 뭐 해야 되냐면 vlookup을 여기 넣는 거죠. Vlookup 어디서 가져오냐면 이 테이블에서 가져올 거예요. 뭐를? 매실차를 이만큼의 테이블에서 가지고 올 거고요. 자, 얘는 고정을 좀 시켜주고 몇 번째 열 가져올 거냐면 두 번째 열 정확히 일치니까 0 넣고요. 자, 이게 value if true죠. 마지막은 value if false예요. false는 또 만약을 넣어야겠죠. 만약에 자, B6이 아니고 이번에는 뭐여야 돼요? 지역이 누구라면 이 B 지역이라면 또 어떤 테이블을 참조를 해야 되나요? 이만큼을 참조를 해야죠. B 지역에 해당하는 데이터. 그래서 vlookup을 또 써서요. 매실차를 불러오세요. 어디서? 자, 이 테이블에서 F4로 고정을 시켜주시고 두 번째 열 역시 정확히 일치. 또 만약에 이것도 아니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지역이 누구일 때? 자, C 지역일 때는 똑같이 해주면 되죠. vlookup 또 뭘 가져와야 돼요? 이 범위를 가지고 와야겠죠. 자, 뭘? 이 A15 매실차를 불러오세요. 어느 테이블에서? 이 테이블에서 불러와야 되죠. 그리고 두 번째 열이고 정확히 일치고 만약에 아무것도 아니라면 자, 빈칸을 넣어놔야겠죠. 괄호는 몇 개가 필요하나요? 세 개가 필요한 것 같네요. 자, 어딘가 잘못됐죠? 어디에서 잘못됐는지 찾기 위해서는 여러 개의 if문이 중첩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짜증이 납니다. 먼저 logical test, value if true, value if false 여기까지는 잘 됐네요. 괄호를 하나를 더 했었나요? 여기도 아닌 것 같고, 아, 여기 쉼표가 하나가 더 들어갔네요.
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자, 매실차 A 지역 4,400원 나오죠. 얘를 A 지역이 아닌 B 지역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매실차 B 지역 4,000원 맞죠? 자, 만약에 라떼라면 잘 나오는지도 확인을 해볼게요. B 지역 3,500원 맞고, 자, C 지역이라면 4,500원 다 맞는 게 나왔죠. 어때요? 식이 if 안에 또 if가 있고 또 if 안에 if가 있죠. 너무 복잡해요. 그래서 약간의 변형을 통해서 우리는 복잡한 중첩문을 간단하게 고쳐보겠습니다. 바로 indirect라는 함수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. 예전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죠. indirect는 간접적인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테이블을 하나 만들고 그 테이블을 불러오는 방법을 쓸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 자, 먼저 indirect 함수를 사용해서 참조되는 테이블을 불러오려면 모든 이 표들을 범위들을 다 컨트롤 T를 눌러서 표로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리고 표 이름을 자, 지역으로 만들 거예요. 이 표는 A 지역이 되겠죠, 이름이. 또 두 번째 표도 역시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T 누르고 엔터 누르시고 표 이름은 B 지역으로 고쳐주고요. 세 번째 C 지역 역시 컨트롤 T 눌러서 표 이름을 C 지역으로 바꿔줄게요. 자, 이제 범위가 다 정해진 거죠. 이만큼은 이름이 A 지역이고 이만큼은 B 지역이고 이만큼은 C 지역이에요. 그래서 여기 바로 vlookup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vlookup 뭘 갖고 올 거냐면 매실차를 갖고 올 건데 그냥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어디서? table array잖아요. Table array 우리 아까 이름으로 지정을 해놨죠. 그래서 여기에 자, A 지역이라고 쳐볼까요? 이라고 한다면 바로 빨갛게 표시가 되면서 이 부분의 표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 F15인 셀이 A 지역 대신에 들어가도 되겠네 라고 F15를 넣고 column index number 2 넣고 정확히 일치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? 엔터 누르면 해당이 된다고 값이 나오질 않죠. 왜 그래요? Table array 한번 어떤 값이 나오는지 볼까요? F9를 눌러서 확인해 보면 그냥 단순하게 글자 텍스트 A 지역에 나타난 거잖아요. 나는 텍스트 A 지역이 아니라 표 A 지역, 표 이름이 A 지역인 거 불러오고 싶어요. 자, 간접적으로 불러오는 거죠. 간접적인 F15예요. 그래서 indirect를 누르시고 F15를 그 안에 넣어주고 F9를 눌러서 뭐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면 바로 이 table array 표가 나오고 있죠. 홍차 2100원, 매실차 4400원 정확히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정확한 4,400원 값이 나오는 거죠.
Indirect는 얘를 셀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게 표현하고자 하는 애를 가져오라는 거예요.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? 자, 한번 바꿔볼까요? 잘 나오는지 한번 얘는 밑에다 그냥 써볼게요. 매실차 말고 마끼아또 가져와 봅시다. 마끼아또 C 지역으로 가져올게요. 그리고 얘를 그대로 복사에다 붙이면 3,200원 마끼아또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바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겠죠. 자, 여기도 똑같나 한번 잘 나오나 볼까요? if 중첩문을 이용을 해도 괜찮습니다. 마끼아또 C지역 3,200원 같은 값 나오죠. 하지만 어떤 함수식이 더 간단해 보이세요? if 안에 if 안에 또 if가 든 거랑 vlookup으로 간단히 나타내지는 거랑 오류도 훨씬 덜 생길 테고 보기에도 좋고 값을 찾기에도 빠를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 테이블에서 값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indirect 함수를 이용을 했어요. 감사합니다.